이승환 씨가 그 미국 갔냐 안 갔냐 그 옌병을 떨 때 이분을 내가 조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그 모든 자료들을 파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그 이승환 씨가 하는 회사 드림팩토리라는 회사에 그 굿즈를 팔고 있었어요. 옷이랑 뭐 러그랑 응원봉이랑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맨 처음에는 제가 후드티를 봤어요. 후드티가 6만 얼마짜리인가 그래요. 아무튼 근데 거기를 딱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를 봤는데 너무 허접한 거예요. 그래서 쭉 보다 보니까 소재 표시가 없어요.
소재 표시가.
이게 면 100%인지 폴리에스테르 100%인지 아무것도 없어. 진짜 허접해요. 그래서 그거를 공정거래위원회에다가 신고를 했어요. 그게 한 2월 15일 정도 되는데, 근데 이거는 누구나 봐도 명백한 불법이니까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하고 답변기한이 2월 28일까지였어요. 그래서 2월 28일이 딱 됐는데 답변을 한 게 뭐였냐면은 관련 법령을 좀 찾아봐야 되니까 시간이 걸려서 답변 기한을 연장을 했어요. 3월 며칠까지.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고, 아, 그게 3월 10일까지가 답변 기한이었어요. 아, 1차 연장을 하고, 1차 연장을 하고 3월 10일까지가 답변 기한이었는데 3월 8일 날 토요일 날 그 윤 대통령님이 석방되셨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아, 이승환이가 기분이 안 좋을 거 아니에요, 3월 8일 날. 근데 월요일 날 내가 이걸 답변을 해야 되니까 상세 페이지를 수정을 할 거 아니에요. 얼마나 기분이 족같겠어요. 그래서 잘 됐다 이 생각을 했는데 또 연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3월 28일까지 답변 기한인데 안 되겠다. 내가 하나를 더 쳐야 되겠다. 그래서 두 번째 카드. 그 이승환 씨가 콘서트 할 때 응원봉을 팔고 있었거든요. 한 개에 5만 원짜리. 게다가 배송비를 또 3,300원을 받아요.
미쳤네.
그래서 53,300원짜리를 팔고 있었는데 그 응원봉에 KC마크 인증번호가 있는데 그 인증번호가 허위 인증번호였어요. 그러니까 인증번호가 맞긴 한데 등록을 아직 안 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그거를 찾아서 공정거래위원회, 사이버범죄수사대, 과학기술통신부, 한국제품관리원, 이렇게 약간 네 군데를 또 신고를 했어요. 그리고 그 신고된 영상, 신고된 내용을 이승환 씨, 대한아재협회 거기에다 제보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지금 나와 있는 거고, 그게 지금 과기부에서 조사를 하고 있어요.
과기부에서.
네, 몇 개를 팔았는지. 그러니까 과기부에다 제가 신고를 했는데 전화가 왔어요. 알겠는데 지금 얘네가 그 등록한 날짜가 3월 13일인가 4일이거든요. 그 전에 판매한 내용을 알고 싶다. 그래서 제가 그걸 또 찾아야 되니까. 근데 또 이승환 씨가 인스타에다가 그 예약 판매한다고 글 올린 게 있어요. 거기에 또 그 팬들이 구매 인증 댓글을 막 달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캡처해갖고 다 모아서 전달했죠. 그래서 그 응원봉을 리콜하고 과태료 물고 공식적인 사과, 이 세 가지를 제가 지금 요청을 했어요.
형님이 이게 자료를 다 취합해서 하신 거네요, 형님?
다 취합해서. 그래서 지금 보게 돼 있고, 두 번째 신고 내용은 요건 조금 긴데, 이승환 씨가 그 콘서트를 하면은 그 기부금을 이제 뭐 소아암 거기다 기부도 하고 여기저기 기부를 해요. 근데 기부한 곳 중에 하나가 민족문제연구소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가 비영리 사단법인인데 친일 대백과사전을 만든 곳이에요. 그래서 거기다가 3천만 원을 기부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민족문제연구소에서는 3천만 원을 직접 받은 게 아니라 임재성 변호사라고 하는 분한테 대리수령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사단법인에는 대리수령을 할 수 있다는 정관이 없어요.
네.
정관이 없어서 그거를 제가 신고를 했고,
여기 핫팩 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 또 팠어요. 그 민족문제연구소라는 곳을. 왜냐하면 거기는 빨갱이 집단이니까.
네.
근데 봤더니 거기에서 책을 만들어서 파는데 거기 출판 대행을 하는 회사 혹은 전시 대행을 하는 회사, 전시회 같은 거 할 때 그 회사가 법인회사인데 주식회사인데 거기에 있는 등기 임원들이 다 민족문제연구소에 있는 임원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추정을 하자면은 여기에서 외주를 세게 매겨서 가격을 부풀려서 주고 얘네가 백마진을 먹거나 배당금으로 이 멤버들이 먹는 거니까 그거를 또 제가 두 가지를 감사원에다가 보고했어요. 감사원장님이 복귀했으니까. 그래서 그 두 개가 지금 신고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 와, 이거 이 좌파 연예인 카르텔 이거에 대해서 아주 그냥 파헤쳐 주셔갖고.
그렇죠. 이승환 씨가 사과를 절대 안 하니까.
응. 그렇죠, 그렇죠.
나는 이 사람한테 사과를 받아야 되겠다.
응.
이런 목적으로.
아, 진짜 잘하시고 계십니다. 예. 이렇게 지금 좌파 문화계에 이런 사람들이 척결을 해야 돼요.
네, 척결해야 돼요.
예, 맞아요. 예. 다 저들의 길을 살려주는 존재들이고, 그러니까 척결해야 됩니다, 진짜.
맞습니다. 그리고 그 이승환 씨 드림팩토리랑 같이 일하는 그 제조사 있거든요. 비트로라고. 거기도 이제 제가 무언의 압력을 준 거죠. 이런 새끼들이랑 일을 하면은 너네 피곤하다. 이거 알려준 거죠.
옛날에 그 저기 연예인들 보면은 연예인들에도 이제 간첩이 좀 숨어 있다 이걸 캐던 연예부 기자가 옛날에 죽은 사건이 있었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주 이제 이 간첩들이 여기저기에 아주 다 있습니다 지금. 네, 그렇죠. 이 공산주의가 이제 우리나라를 이제 먹으려면 이 문화적으로 이제 처음으로 이게 먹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항상 아 진짜 너무 고생 많으세요, 진짜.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유, 아유.